여기를 보시면요, 이게 토마토입니다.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, 그 여름에 토마토를 수확하고 나서 여기 씨앗이, 이렇게 이제 토마토가 익은 토마토가 떨어져서 거기서 씨앗이 발아해 가지고 이게 지금 싹이 나가지고 이제 이렇게 자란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밭에 엄청 많아요. 한 100포기는 넘게 난 것 같아요, 이런 것들이. 그래서 한 대여섯 포기만 화분에다 옮겨 심어서 실내에서 한번 겨울에 재배를 해보겠습니다. 이쪽은 방울토마토가 심어져 있던 데 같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방울토마토 모종인 것 같아요. 뿌리가 깊이 들어가진 않았네요. 예, 보시다시피 토마토 화분 6개를 만들었습니다. 지금 이제 옮겨 심어서 막 빠른 속도로 시들고 있어요. 그래서 실내로 빨리 옮겨 가지고 물을 줘서 좀 살려내도록 하겠고요. 실내에서 이건 이제 날도 추워지는데 이게 재배에 성공해서 토마토를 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혹시 토마토를 따게 되면 다시 결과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